응, 눌러봐. 어디를 눌러야 될까? 잘 찾아보고 눌러봐. 어, 찾았어? 여기도 있네. 어. 여기 있네. 어? 와, 폭죽이 터지는 소린데? 미안해. 깜짝 놀랐어? 응, 엄마 다 갖고 왔어. 고기 나왔어. 응, 여기 토끼. 유정이 옷 토끼 있어. 응, 그래.
엄마.
어, 부엉이. 응. 응.
오, 잘했어. 차차차차차차. 그래, 그렇게 뿌렸지. 또 넘겨서. 우와, 여기다 뭐 했어? 그렇게 그림 그렸어? 그렇게 했구나. 눈을 그렸어. 눈. 또 넘겨볼까? 그래. 치치치치치치 그렇게 했어. 이번에는 붓으로 그렸네. 슉. 그래. 그렇게 씩 그렸지? 네.
이거 카드 만들어줘요.
그렇게? 이건 뭔데? 오, 그래. 그렇게 했구나. 첨벙 수영을 하고 있구나. 또. 오. 붕덩. 뽀르르. 물이 차오르면 내가 숨긴 보물들이 나타나요. 아기 행님, 나비, 꽃님도 안녕. 오, 숨겨놨던 게 나타났어. 어? 이번에는 주르르르르르르 밑으로 떨어지네. 가득했던 물이 주르르. 헉, 어디로 가는 걸까? 자, 어디로 가는가 찾아보자. 슉, 한 개씩. 헉, 우와! 팡팡! 퍽! 넘어졌나봐. 퍽! 이렇게 됐네.
응, 그렇게 됐어? 이렇게 팍 됐어? 치치치치치치. 빙글빙글빙글빙글. 오, 빙글빙글 그렇게 돌아. 오, 그래, 여기 그림이 빙글빙글 돌았어. 그렇게 유정이처럼. 빙글빙글빙글 돌았구나, 그림이. 응. 자, 또 넘겨볼까? 이번엔 뭐가 있는가? 어? 손바닥이야. 탁! 유정이 손바닥 찍어봐. 손바닥 탁! 발바닥도 탁! 어, 손바닥. 우와, 친구들이 점핑 점핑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네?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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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게 놀고 있어. 오, 다 봤네. 그 책 볼 거야? 응. 어, 소리가 나네? 어, 이 책 갖고 가서 볼까? 들어, 우리 갖고 가서 보자. 자. 아니야? 엄마 갖고 간다. 이리 오세요. 응. 자, 저기 가서 보자. 저쪽 갖고 가서 봐. 어? 소리가 안 나? 어, 안 나? 한번 같이 해볼까? 이게 아까 소리 나는 책 맞아? 근데? 어, 맞구나. 세게 누르면 안 돼. 응, 얘도. 하마 소리인데, 하마 소리? 응, 하마 소리였어? 또 책에 뭐 있는가 봐봐. 자, 얘도 눌러봐. 헉, 곰 소리야, 곰. 원숭이. 이 원숭이 소리는 싫어? 그럼 다른 거 해볼까? 엄마가 그럼 하마? 얘네들은 소리 있나? 여기 소리가 다 나네? <laughs> 댄스 소리인데?
<laughs> 엄마. 오, 당황했어. 이 책 소리 화려해. 소리가 화려했구나. 응, 화려했어. 하마 소리까지는 괜찮은데. 응. 응. 유정아, 이제 이 책 빌려서 집에 갈 거야. 알았지? 집에 가서 보자. 아이. 여기다 놓으면 되나요? 저기 가서 찍는 거야?
기계로도 가능하세요.
알려드릴게요.
네. 처음 배워봐야지 다음에도 하지.
이 책을 먼저 올리시고요.
한 권씩 올리는 거죠.
혹시 카드 아까 한 거 있을까요?
카드. 이렇게.
한 곳이 안 해도 돼요. 여러 가지도 다 넣어도 돼요.
아, 그래요? 한꺼번에 지금 애기가 보고 있는 것까지 긴데? 아기야? 이것도 할까? 5권.
보시면 이제 대출 빌리기 누르시고요.
네.
카드.
오, 얼른 줄게.
이렇게 카드 이렇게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네. 어? 요정이도 봐, 어떻게 하는지.
책을 이렇게
책을 저렇게 올려놓는데.
삐 한번 누를래? 삐?
해볼래? 다음에 해. <laughs> 낯가려. 네 책을 가져가서 금방 줄게.
5권 맞지요?
네. 오, 한 번에 다 뜨는구나, 저렇게.
연장하실 거예요? 아니면 일주일만 하실 거예요?
아, 연장을 미리 말할 수 있나요?
네, 연장 여기서 하실 거거든요.
일단은 7일만 빌려볼게요.
네, 29일까지
또 놀러 올 거예요. 예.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뻐? 요정아, 우리 이제 유모차 타고 가자. 집에서 빌린 책 보게. 유모차 5권 빌렸어. 유모차 타고 가요. 빠빠이 하고 빠빠이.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가자. 소화기. 이제 인사했으면 우리 집에 가자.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오자. 응, 또 오자. 빙어 타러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 저기. 달. 달 의자에 앉아볼까? 올라갈 수 있겠니? 응.